그래서 리뉴얼 된 게 조금은 아쉬운 그런 쿠션입니다.
모공과 요철이 다시 드러나서 모공이 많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요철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파우더와 함께 쓰는 걸 추천드리는 쿠션이에요.
네 가지 쿠션을 순위를 한번 매겨보자면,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신상 쿠션이 막 쏟아지고 있는 거 아시죠? 여름이라 그런지 매트 쿠션도 많이 나오고 매트 쿠션인 듯 세미 매트 쿠션인 듯 요런 쿠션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즘 핫한 세미 매트 쿠션, 매트 쿠션 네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 네 가지 쿠션 꼼꼼하게 커버력, 밀착력, 지속력, 수정 화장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매긴 순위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팩폭이 난무하는 요즘 쿠션 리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라네즈 네오 쿠션입니다. 이 라네즈 네오 쿠션은 예전에도 있던 제품인데 이번에 새로 리뉴얼이 돼서 새롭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이전 버전이랑 달라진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 쿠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에 리뉴얼 되고 나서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 리뉴얼된 라네즈 쿠션의 커버력은 상입니다.
쿠션을 피부 위에 올렸을 때 확실히 리뉴얼 전 버전보다는 좀 무겁게 올라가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피부 위에 가볍게 올라가는 편이었고요. 얼굴에 있던 붉은기와 노란기를 싹 잡아줘서 피부가 굉장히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코 부분과 나비존 모공 부분은 쓸면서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니까 모공 커버가 너무 잘 돼서 놀랐어요. 쏙쏙쏙 들어가 있던 모공이 깔끔하게 채워진 느낌이랄까? 제가 입 주변이 붉고 각질이 올라와 있었는데 쿠션을 얹었을 때 각질이 부각되지도 않고 붉은기도 없어져 있어서 세미 매트한 커버력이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했어요. 엄청 진한 주근깨와 기미를 제외하고는 커버력이 좋아서 피부가 전체적으로 매끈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리뉴얼된 네오 쿠션의 밀착력은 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피부에 손가락을 찍어보았을 때 피부에 묻어있던 파운데이션이 모두 손가락에 묻어났고요. 피부를 보았을 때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조차 없었습니다. 밀착력이 떨어지다 보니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으면 살짝만 스쳐도 자국이 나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어요.
네오 쿠션의 지속력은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좋지도 않은 중입니다.
다섯 시간이 지난 후에는 피부가 매트해졌다기보다는 제 피부에 있던 유분기와 쿠션이 함께 섞여가지고 광이 나는 피부 표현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 확실히 매트한 쿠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은 나비존 부분과 이마 부분에 유분기가 올라와서 광이 났는데 이 광이 나는 게 더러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커버를 했던 모공들이 살짝살짝씩 보이기는 했는데 모공 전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모공을 커버해줬던 겉에가 아주 살짝만 벗겨진 느낌. 파우더 처리를 해준 쪽은 확실히 유분기가 덜 올라와서 피부가 훨씬 깔끔해 보였는데요. 모공이나 요철이 잘 보이지 않아서 시간이 지나도 얇고 맑은 피부 표현을 보여주더라고요. 수정 화장을 했을 때는 파우더 처리를 한 쪽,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 모두 깔끔하고 예쁘게 수정 화장이 되었습니다. 하얗게 뭉쳐서 올라오는 것도 없었고 두 번 덧바른다고 해서 피부가 텁텁해 보이는 것도 아니었어요. 완전 매트한 쿠션이 아니라 세미 매트한 쿠션이어서 수정 화장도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수정 화장을 하면 피부에 유분기가 싹 걷어지는 느낌이어서 피부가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요거 수정화장 쿠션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리뉴얼된 라네즈 네오 쿠션에 대해서 꼼꼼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리뉴얼이 되고 나서 달라진 점이 뭐냐면요. 기존 라네즈 네오 쿠션은 커버력이 굉장히 낮은 편이었어요. 근데 이 리뉴얼된 라네즈 네오 쿠션은 커버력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예전 라네즈 네오 쿠션은 약간 건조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에 리뉴얼된 거는 건조함은 좀 많이 빼고 보습감을 더 넣은 느낌? 그러니까 원래는 매트 쿠션이었는데 이제는 세미 매트한 쿠션이 되었어요. 그래서 악건성이 써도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보습감이 느껴져가지고 건성인 저는 조금 마음에 들긴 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글로시함이 좀 더해지다 보니까 밀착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기존의 라네즈 네오 쿠션은 밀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마스크 안묻 쿠션으로 유명했었는데 이번 리뉴얼된 라네즈 네오 쿠션은 글로시하다 보니까 마스크에 많이 묻어난다. 리뉴얼 전과 후의 장점과 단점이 뚜렷해가지고 뭔가 어느 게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요거 두 개를 섞으면은 정말 좋은 쿠션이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리뉴얼 된 게 조금은 아쉬운 그런 쿠션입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라네즈 쿠션을 총 정리해서 메모장에 적어왔거든요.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면 라네즈 네오 쿠션의 특징은 깔끔한 피부 표현을 보여주는 쿠션. 매트 쿠션이지만 매트한 질감보다는 세미 매트한 질감을 가지고 있고 리뉴얼 전이 훨씬 가볍고 매트하게 올라간다. 두 번째 쿠션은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 쿠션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가장 핫한 쿠션이라고 하면 바로 투쿨포스쿨의 픽싱 누드 쿠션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거 리뷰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피부에 따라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쿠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저는 일단 이 제품이 픽싱 누드 쿠션이라고 되어 있어서 픽싱 매트한 쿠션이겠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발라보니 매트한 쿠션은 아니고 세미 매트한 쿠션이더라고요. 투쿨포스쿨 쿠션의 커버력은 중간입니다.
쿠션을 처음 딱 발랐을 때 드는 생각은 진짜 얇게 올라간다. 피부에 정말 얇게 올라가고 촉촉하게 올라가서 피부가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쿠션이 얇게 올라가다 보니 커버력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전체적인 톤 보정만 해줄 뿐 여드름 흉터나 붉은 흉터, 기미와 주근깨는 전혀 가려주지 못했습니다. 또한 모공이 고민인 코와 나비존 부분은 모공이 커버되긴 커버되었지만 아주 얇게만 커버된 상태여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모공이 도드라질 것 같았어요. 모공을 제외한 피부 요철 커버력은 좋아서 얼굴 전체에 발라줬을 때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 쿠션의 밀착력 또한 중간인데요.
손가락으로 누르면은 손가락에 파운데이션이 많이 안 묻어나옵니다. 피부를 보았을 때도 손가락에 찍힌 자국은 있으나 피부에 있던 베이스가 모두 떼어진 정도는 아니었어요.
지속력도 막 엄청 좋다고 말하지도 못하겠고 그렇다고 별로라고 말하지도 못하겠는 중간입니다.
저는 이 쿠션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매트해질 줄 알았는데 피부에 올라오는 유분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점점 광이 올라오더라고요. 시간이 지났을 때 전체 느낌은 피부에 아주 얇게 묻혀져 있던 쿠션이 피부에 약간 스며든 느낌 플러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올라온 유분과 함께 피부 위에 동동 떠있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이 피부 표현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다만 아주 살짝 커버되었던 모공과 요철이 다시 드러나서 모공이 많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나비존 모공은 그나마 봐줄만 했는데 코 모공 같은 경우에는 유분기와 함께 몽글몽글 뭉쳐서 모공이 너무 잘 보입니다. 시간이 지났을 때 피부 표현 자체는 예뻤지만 모공이 도드라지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어요. 파우더 처리를 한 곳은 머리카락 자국은 나지 않았지만 유분기가 올라오는 코 부분이 약간 뭉쳐있더라고요. 수정 화장을 해보았을 때 파우더를 안 한 쪽과 한쪽 모두 깔끔하고 매끈하게 아주 얇게 한 겹이 올라가서 피부가 텁텁해 보인다거나 두꺼워 보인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더 매끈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은 마음에 들었는데 단 모공 부분은 다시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 다른 부분은 다 예쁘게 수정 화장이 되지만 모공이 있는 코 부분과 나비존 부분은 수정 화장을 하면 할수록 모공이 도드라져서 안 예쁘더라고요.
지금 커버력, 밀착력, 지속력을 봤을 때 다 중, 중, 중이 나왔잖아요. 정말 이거는 딱 중간 정도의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이 정말 잘 맞으시는 분들은 잘 맞고 별로 안 맞으시는 분들은 진짜 안 맞았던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쿠션이 피부에 발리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얇게 발리는 것도 좋았고 건조하지 않은 것도 좋았어요. 근데 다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얕게 커버되었던 모공과 요철들이 점점 드러나서 피부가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마 모공이 작으신 분들은 정말 만족하면서 쓰실 것 같고 모공이나 요철이 좀 고민이신 분들은 만족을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쿠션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쿠션도 총정리를 말씀을 드리면 쿠션의 특징은 얇고 가볍게 올라가는 쿠션, 촉촉하게 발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매트해지는 세미매트 쿠션이고요. 특이한 건 밀착 쿠션, 픽싱 쿠션 특유의 파우더 입자가 잘 느껴지지 않아서 피부가 편안하고 피부가 푸석푸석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쿠션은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핏 쿠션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네이밍 쿠션을 정말 잘 썼는데 이번에 매트핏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일단 패키지부터 실버 실버 해가지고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이밍이 워낙 베이스 명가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엄청 기대를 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얘는 이름에 매트핏 쿠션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진짜 매트한 쿠션입니다. 여름에 쓰기가 아주 딱이에요. 제품의 커버력은 중간보다는 조금 낮고 그렇다고 너무 없는 것도 아닌 중하입니다. 네이밍 쿠션을 처음 발랐을 때 든 생각은 정말 얇게 발린다는 거였는데요. 베이스 자체도 엄청 가벼운 느낌인데 피부 위에 올라갈 때 정말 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커버력이 좋은 톤업 선크림을 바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정말 얇게 발리는 쿠션이다 보니 피부 톤을 보정해주는 것 외에는 커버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크서클이나 여드름 흉터, 기미 주근깨는 커버되지 않았지만 피부 톤을 너무 예쁘고 맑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또한 정말 유분기가 없는 매트 쿠션이어서 피부 위에 올려주자마자 마치 기름종이처럼 유분을 싹 흡수하는 느낌? 피부를 보송하게 만들어주면서 요철 커버는 정말 잘해주었지만 모공까지 완벽하게 커버해주진 못했습니다. 매트 쿠션이지만 파우더의 느낌이 아니라 기름종이의 느낌이어서 피부가 텁텁함 없이 예쁘게 표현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품의 밀착력은 중간보단 좀 높고 그리고 완전 상까지는 아닌 중상입니다.
얇게 한 겹만 발리는 매트 쿠션이니만큼 손가락을 얼굴에 찍어보았을 때 손가락에 묻어남은 많이 없었고요. 피부를 보았을 때도 베이스가 떨어졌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하고 아주 살짝 지워졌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피부 쪽에 머리카락 자국이 안 남는 걸 보고 밀착력은 조금 좋다고 생각했어요. 지속력은 매트 쿠션이니만큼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상입니다. 이 제품이 정말 확신의 매트 쿠션인데요. 시간이 지났을 때 유분감이 올라온 걸 다 잡아줍니다. 다른 제품들은 제품에 있던 유분과 제 피부의 유분이 같이 어우러졌다면 이 제품은 그냥 오로지 제 피부의 유분만 올라온 느낌이에요. 제품 자체에 유분기가 아예 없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도 보송한 피부 표현을 보여줬고요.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은 나비존 쪽에만 유분감이 올라와서 그 부분만 광이 돌았고 나머지 부분은 굉장히 매끈하고 보송해 보였어요. 팔자주름이나 눈가주름에 끼이는 거 하나 없이 그리고 코에 뭉치는 거 하나 없이 베이스가 무너지지 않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 예쁜 피부 표현을 시간이 지나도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다만 시간이 지날수록 코와 나비존의 모공이 살짝씩 드러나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습니다. 수정 화장을 해보았을 때 파우더를 안 한 쪽은 매트 쿠션이지만 정말 찹찹찹 화장이 너무 잘 먹더라고요. 베이스를 한 번 더 얹어주니까 커버력이 더 높아진 느낌이어서 더 예뻐진 피부 표현을 보여주는 게 신기했어요. 파우더 처리를 한 것도 들뜨는 거 없이 수정 화장이 잘 되긴 하지만 한 번 더 베이스를 얹어주니까 약간 텁텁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코 부분은 아주 약간 뭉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 쿠션은 파우더랑 같이 사용하기보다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 쿠션을 얼굴에 얹어줬을 때 불필요한 유분기가 싹 걷어지면서 요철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피부에 요철이 좀 많은 편이어서 요철 커버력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건 레알 매트 쿠션이어서 그런지 바르면 요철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여름에 쓰기가 좋은 매트 쿠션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네이밍 매트핏 쿠션의 특징은 정말 얇게 발리고 정말 가볍게 발리는 쿠션. 바르자마자 유분기가 싹 걷어지고 뽀얗고 보들보들해 보이는 피부를 만들어줌. 마지막 쿠션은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입니다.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또 쿠션이 나왔어요. 예전에 페리페라에서 비건 쿠션이라고 해서 엄청 촉촉한 쿠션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별로였어요. 제가 되게 안 좋아하는 쿠션 제형이어가지고 혹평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 제품도 패키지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깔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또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보자 하면서 제가 사용을 해봤거든요. 이 쿠션은 제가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와, 진짜 전형적으로 잘 나온 세미매트 쿠션이다. 예전에 엄청 많이 유행했던 세미매트한 쿠션 그 느낌이 그대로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페리페라 커버 쿠션의 커버력은 이름이 커버이니만큼 상입니다.
쿠션을 바르면 얼룩덜룩한 피부 톤도 보정해주고 다크서클, 여드름 흉터까지 커버가 되더라고요. 제품이 엄청 얇게 발리는 느낌은 아닌데 그에 걸맞게 커버력이 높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게다가 모공 커버력 그리고 요철 커버력이 좋아서 이 쿠션을 바르면 피부가 정말 예뻐 보이더라고요. 웬만한 분들은 이 쿠션 바르고 따로 컨실러를 안 발라도 될 정도로 커버력은 높은 편이었습니다.
제품의 밀착력 또한 상인데요.
이 쿠션이 최근에 나온 다른 쿠션에 비해서 엄청 얇게 발리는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밀착력은 기대를 안 했는데 밀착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손가락으로 피부를 보았을 때 손가락에 베이스 묻어남은 거의 없었고요. 얼굴 위를 보면 아주 약간의 자국만 남아있는 정도더라고요.
페리페라 쿠션의 지속력은 중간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좋은 것도 아닌 중상.
다섯 시간이 지나고 나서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곳은 제 피부에 있는 유분기와 쿠션에 있는 유분기가 함께 섞여 있더라고요. 특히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코 부분과 나비존 부분은 유분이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올라와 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지 않는 다른 부분은 정말 깔끔하고 매끈한 피부 표현을 보여줬어요. 나비존에 유분기가 올라왔지만 유분기가 올라왔다고 해서 베이스가 무너진 건 아니었고요. 거기다가 모공 부각까지 없어서 이 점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파우더 처리를 한 곳은 정말 하나도 무너지지 않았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무너짐이 하나도 없이 예쁜 피부 표현을 보여줬어요. 단 시간이 지나면서 눈가 주름 부분과 팔자 주름 부분에 약간씩 끼임이 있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수정 화장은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 파우더 처리를 한 쪽 모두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갔는데요. 베이스를 한 겹 더 얹어주니까 파우더 처리를 하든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든 약간 텁텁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수정 화장을 하면서 뭉치는 부분도 없었고 모공 부각도 없어서 수정 화장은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이 쿠션은 신기하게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이 수정 화장이 훨씬 더 예쁘게 되어가지고 파우더와 함께 쓰는 걸 추천드리는 쿠션이에요.
저는 이 쿠션을 바르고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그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있잖아요. 그 쿠션이랑 되게 비슷한 세미 매트, 세미 글로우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에서 조금 더 두께감이 얇아져가지고 좀 더 얇게 발리는 느낌이 강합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드린 쿠션들이랑 비교했을 때 얇게 올라가는 편은 아니에요. 이 제품도 총 정리를 해보자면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의 특징은 전형적으로 잘 나온 세미 매트한 쿠션, 피부 위에 얇게 올라가면서 예쁜 피부 표현을 보여줘요. 네, 이렇게 요즘 핫한 쿠션 네 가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 쿠션들은 좋은 점도 많고 안 좋은 점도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다 중간 이상은 하는 쿠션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추천, 비추천 타입에 나눠가지고 본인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딱 고르시면 만족을 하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 네 가지 쿠션을 순위를 한번 매겨보자면 사 등은 투쿨포스쿨입니다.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모공이 부각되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사 등은 투쿨포스쿨로 꼽아봤고요. 그리고 삼 등은 라네즈의 네오쿠션. 조금 덜 건조해진 건 너무너무 좋으나 밀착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그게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 등은 좀 고민이 많았는데 바로 페리페라 쿠션입니다. 뭔가 누구라도 무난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쿠션이어가지고 이 등으로 뽑아봤고요. 일 등은 바로 네이밍 레이어드 핏 매트 쿠션인데요. 제가 이걸 일 등으로 뽑은 이유는 진짜 여름에 쓰기가 좋은 쿠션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나머지 쿠션들은 세미매트한 쿠션들이지만 이게 진짜 매트 쿠션이거든요. 매트 쿠션이어서 피부 요철 커버를 너무 잘해주고 매트 쿠션이지만 피부가 건조하지가 않아가지고 건성인 제가 사용해도 굉장히 괜찮은 쿠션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주관적인 견해가 담긴 리뷰가 모두 끝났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건성 피부이기도 하고 모공이나 요철이 많은 피부이기 때문에 쿠션을 볼 때 여러분들과 보는 기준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리뷰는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제가 마지막에 메모장에 정리해놓은 그거를 보시면은 조금 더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반짝반짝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